나는 투자에 재능이 있는 걸까? 투자 재능 퀴즈. 퀴즈 풀면서 투자 공부도 하고 나의 투자 재능도 확인하고 유럽의 전설적인 투자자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직접 출제했습니다. 준비물, 메모지와 펜, 테스트 방법, 문제를 보고 영상을 정지시킨 후 답을 생각합니다. 영상을 재생하여 정답을 확인하면서 앙드레의 투자 방식을 배웁니다. 본인이 생각한 답의 점수를 기록합니다. 이를 반복하여 문제풀이가 끝나면 각 점수를 합하여 나의 투자 재능을 확인합니다. 예시, 다음 중 알파벳 C는? 시작합니다. 일. 주식 투자는 어떤 게임을 연상시키는가? 이. 매수와 매도를 결정할 때 중요한 것은? 삼. 내 주식을 평가할 때 항상 먼저 고려하는 것은? 사. 주식을 매수할 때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오. 단기적인 주식 동향의 결정적인 요인은? 육. 중기적인 주식 동향의 결정적인 요인은? 칠. 장기적인 주식 동향의 결정적인 요인은? 팔. 주식을 매도하는 시점은? 구. 주식을 매수하는 시점은? 십. 헐값으로 매도한 주식을 비싼 가격에 다시 사들이겠는가? 십일. 휴지 조각으로 변하기 직전에 채권을 사듯이 거의 파산한 회사의 주식을 사겠는가? 거래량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시세가 오를 경우 시장에 대한 전망은? 십삼. 좋은 소식들에도 불구하고 시세가 즉시 오르지 않을 경우 이 기회를 어떻게 이용하겠는가? 십사. 투자에서 더 중요한 것은? 십오. 차트는 어떤 경우에 중요할까?
십육. 증권 투자자와 가장 비슷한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십칠. 증권 투자자로서 가장 갖추어야 할 두 가지 중요한 특성은? 십팔. 증권 투자자로서 가장 버려야 할 두 가지 나쁜 특성은? 십구. 다음 중 증권 투자자에게 가장 위험한 상황은? 이십. 증권 투자와 증권 투기의 차이는 어떻게 생기는가? 이십일. 일반적인 세금 인상으로 주가가 오를 수 있을까? 이십이. 불경기에도 주가가 오를 수 있을까? 이십삼. 대형 기관들이 한 목소리로 추천한다면 그 주식을 사겠는가? 이십사. 대형 기관들의 펀드 매니저들이 단기간에 주식을 대량으로 거래할 경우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겠는가? 이십오. 특정 회사의 주식에 대한 내부 정보 제공자의 추천을 어떻게 받아들이겠는가? 이십육. 경험은 풍부하지만 실패로 점철된 나이 많은 증권 투자자의 조언을 어떻게 받아들이겠는가? 이십칠. 국가 정치가 증권시장에 어느 정도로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는가? 이십팔. 일단 결정을 내렸다면 그 다음에는? 이십구. 국제정치가 증권시장에 어느 정도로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는가? 삼십. 이미 잃은 돈을 되찾을 수 있을까? 삼십일. 언제나 최저 시세에서 매수하고 최고 시세에서 매도하는 투자자는 어떤 부류의 사람일까? 삼십이. 주가 시세표를 점검하는 횟수는?
삼십삼. 투자와 투기를 구분하는 기준은 무엇일까? 삼십사. 과거의 사건들을 분석하는 것이 과연 의미가 있을까? 삼십오. 투자자는 과연 어느 시점에 회계, 결산을 해야 할까? 삼십육. 증시 붕괴 이후에 모든 징후들이 흐름의 반전을 예고할 경우 어떤 주식을 사겠는가? 삼십칠. 세계 최대 컴퓨터 제조사인 아이비엠이 경쟁사를 상대로 소송을 걸었다. 어느 회사가 유리할까? 삼십팔. 북해의 석유 붐에 참여한 회사들 가운데 당신이 선호하는 대상은?